제목, 굴레를 벗어날 수는 있을까?
이제 적은 나이도 아닌 살 만큼 살았다고도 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다. 나란 누군가? 나란 존재로 내가 스스로 인지할 수 있으면서 사는 것도 처음이다 보니 자신한테 너그럽게도 부럽고 한편으로는 지금 나이에 처해 있는 위치를 보면 한심하기도 하다고 스스로를 책망하기도 가끔 한다. 왜 우울하게 느껴질까? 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이 크고 작은 또는 중요하고 중요치 않다고 생각도 들기도 하는 쳇바퀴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일까? 이걸 삶의 굴레라고 하는 것인가? 굴레는 삶이 다하게 되면, 그러니까 죽게 되면 끝나게 될까? 그 또한 죽어보지를 못했으니 선뜻 그렇다고 이야기하는 것도 무리가 있을 성싶다. 요즘 살면서 나의 뇌리에서 맴도는 패턴이 지금 이러하다. 흠하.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, 그러니까 내 마음이 행동이 어떻게 변하고 변덕스럽게 굴지는 모르겠으나 이제는 글로 남기기로 마음먹었다. 스스로에게 힘이 돼주고 내 삶에서 굴레를 벗어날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하나하나 글로 쓰면서 남기기로 하였다. 비록 미완으로 남게 될 수도 있고 하늘나라로 갈 때쯤 뒤돌아봐도 깨닫지 못했다 하더라도 이 굴레를 벗어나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노력을 꾸준히 할 수만 있다면 나 자신에게 격려하며 스스로에게 지치지 않게 될 힘과 기회를 주고 싶다. 진정으로 주고 싶다. 작년 십이월부터 보잘것없지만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새로운 활동을 하면서 배우는 것도 있었고 결과물에 대한 자신과 타인의 평가에 희비를 느낄 때면 왜 내가 시작을 했는지를 뒤돌아보면 아이들 같지만 스스로에게 대견해 할 만한 것도 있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나이가 비록 적지 않지만 스스로 찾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였다. 최근 부쩍 돌아가신 큰 스님 성철 스님의 다큐멘터리를 몇 번에 걸쳐 보게 되는 것도 지금의 내 마음속 느낌을 스스로가 보고 있는 것 아닐까? 결국 내가 스스로 깨달아야 하고 내 삶을 남이 대신 살아줄 수 없는 것처럼 앞으로의 삶은 수많이 깨닫는 시간과 수많은 깨달음을 얻는 시간들로 채우리라. 결과를 두려워하지 않고 내 자신을 격려하면서 스스로를 존경할 수 있는 삶을 살도록 첫 발을 내딛는다. 내가 요즘 마치 두 번째 아니 세 번째 사춘기는 아닐까?